안녕하세요, 영맨트럭의 이영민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드릴 차 이제 메가트럭 사 점 오 톤 앞축카고 차량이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일단은 십사 년 십일월식에 주행거리가 백삼십칠만 킬로미터를 주행했는데, 이게 상사로 매입을 하면서 보링을 했고 연료필터 일 차, 이 차 그리고 엔진 미션 대우 오일 전부 다 교환을 해놨고요. 배터리 신품까지 교체를 해놓은 차량입니다. 왜 이렇게 수리를 많이 했냐면, 원래는 이제 제 동생이 화물차 업계를 시작한다고 해서 이 차량을 그냥 제가 주려고 했었어요. 그래서 오일 수리를 해놓고 인젝터까지 교환을 해놨는데, 이제 삼 점 오 톤을 한다고 해서 그냥 이제 삼 점 오 톤으로 차를 주고 다른 차로 이제 운행을 하게 됐는데, 그래서 이 차량을 수리를, 오일 수리를 해놓은 차량입니다. 보링도 돼 있고 엔진 미션 대오일 전부 갈아놨고 배터리 신품에다가 차량 상태 완전 좋습니다. 그리고 주행거리가 많지만서도 차량 금액은 이천팔백만 원 지금 부가세 별도로 매매 중에 있으니까 여기서 또 금액 내고도 제가 해드리고 있어요. 그러니까 혹시나 저렴한 차, 근데 상태 굉장히 좋은 차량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완전 제격인 차량이고요. 적재함 상태도 이제 주행거리가 많은데 우는 것도 어느 정도 있지만서도 이 정도면 충분히 금액 대비해서 감안하고 타실 만한 정도가 되고요. 만약에 키로수 짧은 십사 년식이었다고 하면 거의 뭐 사천에서 오천 사이는 매매가 되니까 이 차량은 보링까지 완벽히 해놓고 이제 엔진, 미션 쪽 전부 수리를 맞춰 놓았기 때문에 뭐 따로 수리비 들이실 필요 없이 혹시나 화물차 업계를 시작하실 때 좀 싼 차로 시작하시고 싶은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드리는 차량이고요. 혹시나 이 차량 외에도 좀 더 좋은 차를 자기가 사고 싶다 이러신 분들에게는 또 제가 또 보유하고 있는 차가 많아요. 그래가지고 이 차량 외에도 다른 차 좀 보고 싶으시면 유튜브 상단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차량 하부도 보여드릴 건데요. 하부 상태도 이제 미션 쪽 누유되는 것도 없고 이제 굉장히 깨끗해요. 하부도 보강도 굉장히 잘 돼 있고 갈빗대 보강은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. 타이어 상태도 이제 굉장히 좋고요. 쭉 보시면 상태 굉장히 좋고 공구통 전부 달려 있고, 차량 이제 실내를 보여드리자면 차량 실내에는 평판 시트 장착되어 있고 뭐 축 리모컨, 그리고 뭐 주행거리는 백삼십칠만이지만 차량 상태 굉장히 좋다는 거를 제가 강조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차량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마음에 드실 거예요. 차가 굉장히 깨끗해서. 그래서 혹시나 미비된 부분이 있었, 있다면 차량 보러 오셨을 때 거기까지 제가 전부 다 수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으로 영맨트럭의 이영민이었습니다.